안녕하세요. 경북 네트워크 뉴스입니다. 영천시의회가 경주와 청도 3대 문화권 사업장을 방문했습니다. 영천시의회 총무위원회 소속 위원들이 지난 27일 경주와 청도의 3대 문화권 사업장인 화랑마을과 신화랑풍류마을을 방문했습니다. 이번 방문은 지난 7월 총무위원회 소관 관내 주요 사업장 현장 방문의 연장선에 있는 것으로 시에서 추진하는 3대 문화권 사업 중 화랑 설화마을 조성 사업의 성공적인 추진과 향후 운영 방안을 강구하는 데 목적을 두었습니다. 의원들은 청도와 경주, 다시 영천으로 이어지는 빡빡한 일정에도 해당 시설의 구석구석을 돌아보고 책임자의 설명에 귀를 기울였으며, 궁금한 점은 주저없이 질문을 쏟아내는 등 시종일관 진지한 자세로 임했습니다. 지금까지 경북 네트워크 뉴스의 이슬비 기자였습니다.